2025년 12월 22일 태국 시간 8시 50분. 일단 산부인과 응급실을 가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 입원을 하게 되면은 병원에서 자야 될 것 같은데 계속. 그래서 어머니도 베개, 돗자리 다 챙겨왔습니다. 원래 25일날 유도분만 하려고 했는데 일단 22일날 왔습니다. 몰라. 왜 괜찮아? 계속 병원에서 대기 중인데요. 어머니가 아침을 사주셨네. 병원 응급실 앞에서 밥도 먹을 수 있고 참 재밌네 여기. 2025년 12월 23일 태국 시간 2시 10분 남자아이가 나왔습니다. 아직 얼굴을 못 봤는데 아이고 고생 많다. 아직도 믿겨지지 않는다. 얼굴 못 봐서. 괜찮아? 아파? 괜찮아? 고생했다 진짜. 앞으로 더 잘할게. 하나, 능, 성, 삼, 시, 하. 5개 다 있네. 능, 성, 삼, 시, 하. 5개 다 있다. 우, 진짜 조그맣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저희 부부에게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잠깐 이모저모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원래는 25일에 유도분만을 할 예정이었는데 22일 저녁 갑자기 와이프 몸에 이상징후가 보여 급하게 병원으로 갔습니다. 다행히 큰 문제는 아니었지만 입원을 하게 되었고 23일 아침에 진통이 시작돼서 출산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자연분만을 시도했지만 의사 선생님이 자궁 상태가 좋지 않다는 판단으로 23일 오전 제왕절개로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출산 직후 아기가 호흡 상태가 좋지 않아 바로 인큐베이터로 들어가 얼굴을 보지 못했습니다. 다행히 저녁이 되자 아이 상태가 좋아졌고 그때서야 처음으로 아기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말로만 듣던 현실이 시작됐습니다. 2시간마다 모유수유, 트림시키기, 기저귀 교체, 제왕절개한 산모케어. 남편도 힘들지만 이걸 몸으로 버텨내는 아내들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불행 중 다행인 건 아이가 잘 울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진짜?
혹시나 칭얼거리다가도 제가 안으면 조용히 다시 잠듭니다.
아빠한테 담배 찌든 내가 날 텐데 덕분에 반 강제로 지금 금연 중입니다. 잠깐 태국 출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면 병동에 침대가 약 30개 정도 있었는데 대부분 제왕절개 산모들이더라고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처음엔 다 자연분만을 시도하다가 고통이 너무 심해지면 의사 선생님이 제왕절개로 권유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산모들이 너무너무 아프니까 제왕절개로 바꾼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무료가 아닌 유료로 진행이 됩니다. 암묵적으로 의사 선생님들이 꿀꺽 한다는 이야기를 살며시 들었는데 눈으로 직접 본 건 아니니까 믿거나 말거나. 그리고 출산을 기다리는 동안 병원 길바닥에 앉아서 먹고 자고 참 신기했습니다. 참고로 모기 엄청나게 많습니다. 더워도 긴팔 긴바지 입어야 합니다. 지금 저희 산모방이 1박에 1100바트 하는데 방에는 개미들도 엄청납니다. 이게 태국입니다. 여튼 직접 겪어보니 한국 남편들에게 출산휴가를 의무적으로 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태국은 산후조리원이 거의 없고 보통 비용 문제로 퇴원도 빠른 편입니다. 저희도 3, 4일 정도 후 퇴원할 예정입니다. 물론 이거 아내의 선택입니다. 많이 걱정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분들 때문에 산모, 아기 모두 건강하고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주먹만한 놈이 숨쉬고 있는 게 신기할 따름입니다. 앞으로 잘 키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겠습니다. 아내분 출산할 때 회사고 뭐고 다 때려치고 달려들어오세요. 특히 제왕절개다? 그럼 200% 달려오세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출산 후에도 침대가 피바다가 됩니다. 그럼 앞으로 와이프를 더 잘 모시며 아기 건강하게 잘 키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이건 이제 구매한 지 한 9개월 됐나? 임신한 거 듣고 구매한 건데 이제 붙일 수 있네요. 아이고, 이게 뭐라고 10개월 만에 붙이네. 구독자 컨트리킹님이 축하한다고 여기 부리람까지 또 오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밥을 못 먹었다고 식사도 챙겨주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라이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식사를 함께 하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를 합니다. 그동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밥 먹자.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